아빠, 산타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빠가 재미있는 이야기 해줄까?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 쓴 꼬마곰 이야기인데 조금은 슬플 수도 있어. 추운 겨울이 지나 봄이 오기 시작했고 숲속에도 들판에도 봄이 왔지. 나무에 앉아있던 하얀 눈들이 똑똑 소리내며 내려왔고 넓은 들판에 서 있던 눈사람은 시냇물이 되어 졸졸 흘렀어. 눈이 쉬어가던 가지에는 초록빛 새잎이 올라왔고 눈사람이 있던 자리에는 새싹들이 푸르게 인사하던 그쯤에 숲속 초등학교는 개학을 했는데 그날 꼬마곰이 깜짝 놀라는 일이 생겼는데 아빠는 꼬마곰이 깜짝 놀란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이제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니까 잘 들어봐. 친구들이 모인 교실은 꿀꿀 멍멍 짹짹짹 각자 이야기를 하느라 정말 시끄러웠지만 모두들 행복해 보였단다. 겨울잠을 잤던 꼬마곰은 꿈나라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 꿈속에서 걸었던 길, 꿈속에서 먹었던 음식, 꿈속에서 날아다닌 것까지 친구들에게 신나게 설명하고 있었지. 그때 꼬마곰 옆으로 여우가 새로운 가방을 메고 지나가는 거야. 초록색 가방이었는데 가방 옆에는 물통을 넣을 수 있는 작은 주머니도 있는 멋진 가방이었어. 반짝이는 갈색 털을 가진 여우가 메고 있으니 더 빛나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암튼 꼬마곰은 가방을 가만히 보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여우야, 가방이 정말 멋지다. 물병을 넣는 주머니까지 있고 너랑 정말 잘 어울리는걸?
여우는 뒤를 휙 돌아보더니 이렇게 대답했어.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어.
그러고는 한마디를 더 했어.
너는 뭘 받았니?
꼬마곰은 피식 웃으며 대답했지.
뭐야, 난 산타 할아버지를 몰라. 모르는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줄 리 없잖아.
꼬마곰, 산타 할아버지를 모르는 아이는 없어. 산타 할아버지가 모르는 아이도 없고. 넌 자주 울었던 모양이군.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시거든.
꼬마곰은 여우 말이 이해되지 않았어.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는 할아버지가 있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 그리고 세상에 울지 않는 아이는 없거든. 점심시간이 되었어. 꼬마곰 앞자리에 앉아있는 토끼가 샐러드가 잘 어울리는 하얀 도시락을 꺼내는 거야. 도시락을 열었는데 주황색 당근하고 초록색 풀들이 섞이지 않도록 노란색 칸막이까지 있었어. 꼬마곰은 토끼의 도시락을 가만히 보더니 부러운 눈으로 이렇게 말했어.
토끼야, 그 도시락 너랑 정말 잘 어울려. 노란색 칸막이가 있는 도시락이라니 정말 멋진데?
토끼가 뒤를 돌아보더니 이렇게 대답했어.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어.
그러곤 한마디를 더 했어.
너는 뭘 받았니?
신기하게도 여우랑 똑같이 말하는 거야. 꼬마곰은 대답했지.
뭐야? 여우랑 똑같은 말을 하는군. 난 산타 할아버지를 모른다고. 그 할아버지가 모르는 나에게 선물을 줄 리 없잖아.
토끼는 또 알 수 없는 말을 했어.
산타 할아버지는 다 알고 계셔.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종달새의 예쁜 소리가 나는 피리도, 호랑이의 복슬복슬 따뜻한 신발도 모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어. 넌 뭘 받았니?
꼬마곰은 생각했어.
산타 할아버지가 누구일까? 왜 산타 할아버지는 나에게 선물을 주지 않았을까?
하지만 친구들에게 물을 수는 없었어. 자신만 선물을 받지 못한 것 같았거든. 그래서 창피했거든. 집에 오자마자 만물박사 아빠에게, 똑똑박사 엄마에게 물었어.
아빠, 산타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엄마, 왜 그분은 저에게만 선물을 주지 않으신 거죠?
아빠 곰이랑 엄마 곰은 꼬마곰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봤어. 아빠 곰은 웃음이 터질 듯 입꼬리가 올라가기도 했지만 꼬마곰의 진심 담긴 얼굴을 보고는 웃진 않았지. 만약에 아빠가 웃었다면 꼬마곰은 화가 났거나 눈물이 났을 거야. 아빠가 웃음을 참은 것은 정말 잘한 것 같아. 그러고는 엄마 곰이 입을 열었지.
산타 할아버지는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주시는 분인데 우리 집은 추운 겨울이 오면 모두 잠을 자잖아. 우리가 깰까봐 우리 집에 안 오신 건 아닐까?
엄마 말이 맞는 것 같구나. 선물을 안 주신 것은 내가 우는 아이여서도 네가 나쁜 아이여서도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겨울잠을 깰까봐 우리 집에 못 오신 거야. 우리 가족에게 겨울잠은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 하지만 아빠도 엄마도 산타 할아버지는 아니니까 정확히 알 수는 없구나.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를 써보는 건 어떻겠니? 꼬마곰은 이해가 되기도 했고 이해가 안 되기도 했어. 그리고는 편지를 썼지.
산타 할아버지께. 안녕하세요. 저는 숲속에 살고 있는 꼬마곰입니다. 할아버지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시는 할아버지라고 들었습니다. 저번 크리스마스 때 여우에게는 멋진 가방을 주셨고 토끼에게는 예쁜 도시락을 주셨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으셨고요. 아빠랑 엄마는 우리 가족이 겨울잠을 자서 우리 집에 안 오신 것 같다고 하셨어요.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슬픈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저에게도 선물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가끔 울기는 하지만 울보라고 볼 수는 없고 앞집 기린 아저씨는 저에게 멋진 아이라고 하셨고 산 너머 사시는 너구리 아주머니도 저에게 착하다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 생각이지만 저의 착한 마음은 우리 반에서 5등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 선물을 받을 자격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습니다. 선물은 문 앞에 걸어놓은 양말에 조용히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겨울잠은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요.
여기까지가 아빠가 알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 쓴 꼬마곰 이야기야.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겨울잠을 자는 개구리도 다람쥐도 모두 산타 할아버지를 모르더라고. 크리스마스 선물은 받아본 적도 없고. 아빠는 꼬마곰에게 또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못 받은 친구들에게 할 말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야. 혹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셨다면 이유가 있을 거야. 너희가 울어서도 또 나쁜 아이라서가 아니야. 너무 부끄러워하지도 말고 너무 실망하지도 마라. 넌 충분히 좋은 아이란다.
넌 충분히 좋은 아이란다.